법 앞에서는 누구도 예외가 없어야 되겠습니다. 아울러 반성도 없이 뻔뻔하기로는 야당 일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지난 십 일 국민과 당원에게 드리는 사죄문을 발표해서 윤석열의 비상계엄 등 다섯 가지 문제에 대해 사과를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와 관련해서 나경원 의원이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왜 자꾸 사과하느냐라는 취지로 볼멘소리를 했던데요. 아, 그러면서 민주당 폭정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내부 총질만 했던 분들이 먼저 사과해야 한다라고 주장도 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나경원 의원 본인은 국민께 사과드릴 생각이 추호도 없다라는 것이겠죠. 어, 따지고 보면 계엄 직후 윤석열과 통화를 한 장본인이 바로 나경원 의원이기 때문에 사과할 때가 아니라 수사를 받아 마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쪽에서는 자당의 부족함을 반성하면서 혁신을 하자고 하는데 당대표 출마를 저울질하는 사람들은 구태를 반복하면서 정부 여당 공격에나 열을 올리고 있으니 이 다가오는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지리 멸렬할 것이 예상됩니다. 아, 같은 맥락에서 오랜만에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개혁신당에서도 당대표 선거가 진행 중인데요. 이준석 의원이 단독 출마를 했다고 합니다. 어제 개혁신당은 전당대회 일 차 토론회를 열었는데 이 자리에서 이준석 의원은 정치인을 다시 신뢰받는 직업으로 만들겠다 라면서 상대를 이겨 박수받는 정치 말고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여는 정치를 하겠다라고 스스로 말했다고 합니다. 충고를 좀 드리자면 이준석 의원이 말한 그런 정치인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준석 의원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정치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린 장본인이 교언 영색해봐야 국민의 마음 돌릴 수 있겠습니까? 이준석 의원이 지난 오월 이십칠일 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 소위 젓가락 발언으로 온 국민을 경악에 빠뜨렸던 일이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 발언과 관련해서 제명을 요구하는 국민동의 청원이 육십만을 넘어섰습니다. 징계가 안 될 거라고 확신하나 본데 아, 과연 그럴까요? 아, 관련해서 국회는 하루빨리 윤리특위를 구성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